지난번에는 이제 민수기 어, 도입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민수기의 히브리어 제목이 광야에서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그 어, 민수기 전체 내용은 어, 두 번의 어, 이스라엘 백성의 그 두 번의 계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받는 교훈은 광야 사십 년을 통해서 이 선악과의 영이 아이의 영, 선악을 어, 벗어난 그런 영으로 교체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구원의 이슈가 아니라 성화의 어, 이슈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성화를 둘러싼 어, 많은 오해와 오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이런 어, 주장이 있죠. 구원받은 사람은 완전히 거룩해져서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완전성을 이해하는 그런 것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죄를 심상히 여기고 죄 짓고 회개하는 그런 들떨어진 같은 그런 기독교 신자들에 비해서 보면은 굉장히 경건해 보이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들어있는 속내는 무엇이냐? 광야를 부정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불필요, 불필요한 존재가 되고 싶은 거예요. 사람의 학명이 호모 사피엔스죠. 근데 요즘 이 나오는 말 중에 하나에 호모 데우스라는 말을 합니다. 호모 데우스. 호모는 사람의 학명에 해당되는 것이고 데우스는 신이라는 말이거든요. 신. 그래서 호모 데우스는 무엇이냐? 신인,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로봇과 인공지능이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죠. 그래서 이, 이런 인공지능과 로봇의 힘을 빌어가지고 사람이 불멸의 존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이에요. 인격이 아닌 탄소 덩어리와 디지털로 존재하는 영생, 이걸 의도하는 거예요. 우주에 편재한 어떤 에너지 같이 그 변해가지고 소멸되지 않는 그런 어떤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인본적인 사상입니다.
이십일 세기적인 그 부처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clears throat> 유사한 영적인 문제가 누가복음에 나온단 말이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누가복음 사 장하고 팔 절에 보면은 귀신 들린 사람이 나와요. 한 사람은 무덤 사이에 있었고 한 사람은 회당 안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 둘이 하는 말이 뭐냐면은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이렇게 하고서 이어지는 말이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오셨습니까? 하나는 분명히 이 망할 세상을 뜻하는 무덤 사이, 무덤 사이에서 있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회당 안에 있는데 하는 말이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되지 않고도 영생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에요. 우리 중에 이런 완전 성화주의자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용어를 쓰지 않더라도 하나님과 상관되기를 싫어한다면 그것은 완전 성화주의의 오류, 그런 아류들입니다. 호모데우스하고 통하는 그런 생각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닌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 순종의 관계, 믿음의 관계, 이런 관계가 아닌, 아닌 깨달음이나 체험으로 얻고자 하는 이 영생. 왜 이런 것을 생각할까? 그건 뭐냐면 그렇게 하면 내 자아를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에 결코 달리고 싶지 않고 내 자존심을 끝까지 지키고 싶고 내 뜻을 고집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자아를 멸하러 오셨습니다. 이건 죄를 용서하는 것보다 더 큰 개념이에요. 광야를 주신 이유는 자아의 무덤으로 주신 것입니다. 인생은 결국 순종이냐 자아냐, 이것의 선택이고 이것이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가나안 전에 광야가 있는 이유는 이 자아의 사람, 이 선악과의 사람은 가나안의 군사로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가 수행해야 되는 이 거룩한 전쟁은 선이냐 악이냐의 이런 구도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순종이냐 내 자존심이냐, 이 싸움인 것이에요.
바로는 이 우리를 통치하는 사단의 머리는 상했죠. 십자가에서. 바로가 홍해에서 죽은 것하고 마찬가지. 자아는 광야에서 죽습니다. 자아라고 하는 것은 이 불순종의 영이고 사단의 욕망이 육화된 것이 바로 자아입니다. 그래서 이 자아가 얼마나 간교한지 이, 그, 이 악마성이 발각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광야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사람은 사랑할 존재가 못 됩니다. 이 사람의 죄의 정체를 알면 알수록 모든 사람들, 나를 포함해서 정말 사단의 화신들이에요. 그런 존재들을 하나님, 그런 존재들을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낮아지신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길로만 사람은 그 사랑을 받아들인 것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 일 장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일 장 이 절 보면 <clears throat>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곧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그래서 계수의 책, 어, 이 민수기의 시작이 어, 남자의 수를 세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 백성을 군대로 이제 조직하시는 거니까 남자의 수를 세는 것이 당연하죠. 그런데 수요일 날 이 부분을 읽을 때 제가 깨달은 것인지 아니면 다른 지체가 말씀, 말하는 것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어, 깨달은 것인지 모르겠는데, 이 남자라는 이, 이 낱말이 이렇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출애굽기 일 장이 이제 이렇게 연상이 됐거든요. 민수기 일 장 읽다가 출애굽기 일 장이 이렇게 떠올랐어요. 아마 다른 성도님이 말씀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으로 다 같이 가보겠습니다. 일 장 십오 절. 이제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이 자꾸 불어나고, 어, 그래서 위협을 느껴가지고, 어, 정책을 하나 만들죠. 십오 절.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자와 부아라 하는 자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조산할 때에 살펴서 남자여든 죽이고 여자여든 그는 살게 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를 살린지라. 남자, 남자라는 말이 계속 나오죠. 바로가 한 말 속에 나오고 산파들이 목숨의 위협을 무릅쓰고 살린 것이 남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민수기 일 장 이 절에 군대로 계수되는 남자들의 어떤 복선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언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쓰는 언어라고 하는 것은 하나는 지금 여러분이 귀로 듣는, 눈을, 눈을 감아도 들리는 이 언어 있죠. 이거는 이제 음성, 말, 말로, 말이 있고, 또 하나는 음성이 없어도 우리가 글자로 인식하는 언어도 있죠. 글자. 근데 성경을 읽다 보면은 이 글자의 이 생김새가 딱 일치하면서 생기는 어떤 빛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같은 모양을 통해서 어떤 그, 그 이상의 의미가 이렇게, 어, 떠오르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라고, 이 문자라고 하는 것이 갖는 어떤 기호적인 기능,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의미를 통해서만 진리가 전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자를 통해서도 이런 깨달음이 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남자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씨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태어난 그런 사람을 남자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어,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은 하늘에 큰 이적을 보이니 해를 입은 한 여자가 나오죠. 그 여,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면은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무엇이라? 기억하세요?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바로가 죽이려고 했던 그 남자, 또 민수기에서 이 하나님의 군대로 계수를 받는 그 남자, 바로 이, 이 계시록에서 나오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이것이 기호적으로 어, 통하는 거예요. 이 남자가 영어 성경에는 man child라고 되어 있어요. 차일드 아시죠? 네, man child라고 얘기했어요. 남자아이. 산파들이 남자를 살렸다 해서 영어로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 man child. 그래서 복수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가 죽이려고 했던 남자아이들, 그러나 산파들이 살린 남자아이들은 신약적으로 이해하면 그리스도의 형제된 자들인 것입니다. 남자는 씨를 가진 존재죠.
씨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산파들이 남자아이를 살렸듯이 복음의 전도는 씨가 있는 아이를 낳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구원은 상담이나 설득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침례 상담할 때나 구원 간증을 들을 때 그 안에 이 씨가 심겼는지를 주의해서 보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성화도 씨가 있는 사람에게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요한복, 요한 일서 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요한 일서 요한 일서 삼 장 구 절. 그러니까 성도님들 눈으로만 읽어보세요. 그 기호적인 것을 한번 여기서 또 이렇게, 어, 그, 그 의미를, 기호적인 것, 그 기능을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 씨라고 하는 것이 나오죠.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는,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씨 있는 사람이 죄를 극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씨 없는 사람은 아무리 교회 안에 있어도 어, 사람의 경건을 가지고는 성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이제 민수기 이 장부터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군대로 편성이 됩니다. 성막을 가운데 두고 동서남북에 세 지파씩이 배치가 됩니다. 이때 이제 레위 지파는 열두 지파에서 빠지고 대신, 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 요셉의 두 아들들이 각각 한 지파씩의 몫을 가지고 이 열두 이, 어, 지파로 이 동서남북의 진영을, 어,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민수기로 돌아가면 일 장 끝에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 오십이 절. 민수기 일 장 오십이 절 제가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막을 치되 그 군대대로 각각 그 진과 그 기 곁에 칠 것이나, 오십삼 절 레위인은 증거막 사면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 것이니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가 진을 치기에 앞서서 먼저 레위인의 위치를 정해 주십니다.
어, 그 위치는 성막 주위를 둘러싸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성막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의 열두 진이 있, 그 열두 지파가 어, 포진해 있는데 그 중간에, 그 중간에 있는 것이 바로 레위 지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완충지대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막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땅에 계신 그런 친밀함이기도 하지만 외인은 가까이 할 수 없는 거룩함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것을 완충해 주는 것이 바로 레위인이고 오늘날의 성도인 것입니다. 성막은 친밀함이자 두려움이고 십자가의 의미도 마찬가지로 이중적이죠. 은혜이기도 하고 두려운 심판이기도 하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부활을 만난 여인들의 그, 그 반응에서 보듯이 부활 역시 두려움이자 기쁨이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보는 대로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진리라고 하는 것은 이런 두 개의 극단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에 두신 빛과 소금입니다. 성도들은 거룩해야 합니다. 성적인 문제에서 거룩해야 됩니다. 거룩을 잃으면 단박에 기쁨을 잃고 영적인 담대함을 잃어버립니다. 돈을 버는 일, 돈을 쓰는 일에 있어서 세상과 차별되는 윤리를 가져야 돼요. 우리 뭐 장관 새로 지명되면은 그 청문회 보잖아요. 이 세상의 청문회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엄격한 수준을 요구를 합니까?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것, 이 몸, 이 몸이 한번 변화될 것이지만 지금 입고 있는 이 육체도 거룩한 하나님의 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재물에 대해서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앞에서 감사를 받을 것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자매님들은 그런 일이 아마 없으시겠지만 형제님들은 회사 생활을 하면서 감사라는 걸 받아보셨을 거예요. 저도 한번 감사를 받아봤는데 연구비 뭐 한 이천만 원이었는지 그 정도예요. 이천만 원이 큰, 어, 크게 느껴질 수 있지만 연구비 치고는 굉장히 작은 거거든요. 근데 그 감사받는 일 쉽지 않더라고요. 상당히 그 가슴이, 가슴이 덜렁거리고 어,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우리에게 그보다 더 많이 주신 모든 것들, 기회, 능력, 돈, 이거 그리스도 앞에서 신, 우리가 감사받을 것입니다. 감사.
그 다음에 레위인은 증거막에 대한 책임을 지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 하나님께서 땅에 계실 수 있는 이 임마누엘 되심에 대해서 레위인들이 성도가 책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 증거막을 지키느냐 보면 레위인의 그 고핫 자손, 므라리 자손, 게르손 자손 세 가족이 나오잖아요. 그 세 가족 이 족속들이 각각 일을 분담하잖아요. 고핫 자손은 언약궤를 맡고, 므라리는 기물, 또 게르손 자손은 막 여러 가지 종류의 막들을 맡아서 함께 동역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 저기 하늘에 계신 관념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로 이 땅에서 일하시고 사람을 생명을 주시고 사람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이 하나님에 대한 이 임재에 대한 증거, 우리가 이 세 자손들이 서로 연합하고 동역했듯이 성도들이 동역하고 연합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즐거움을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연합이 없고 동역을 잘 못하는 교회가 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대해서 이 땅에서 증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을 부끄럽게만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민수기 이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민수기 이 장 이 절과 삼 절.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그 기와 그 종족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사면으로 대하여 치라. 동방 해 돋는 편에 진칠 자는 그 군대대로 유다의 진기에 속한 자라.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이제 유, 이 동편진인데, 이 동편 유다진에 대한 묘사가 해 돋는 편 그렇게 나오죠. 그렇게 묘사를 합니다. 그 십팔 절에 가보면 서편진의 이야기가 나오죠. 서편 이 장 십팔 절. 서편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기가 있을 것이라. 어, 우리가 이 장 삼 절을 읽고서 동방의 그 유대진에 대한 어, 말씀을 듣고서 쭉 읽다가 보면 서편에는 그 뭐 우리가 해 지는 편 이런 식으로 말씀이 나올 법도 한데 그런 말이 없죠. 저는 여기서 어, 아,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해가 지지 않는구나, 이런 어, 의미가 읽혀져요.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교회는 늘 빛으로 차 있는 곳입니다. 해가 지지 않는 곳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다시 말씀하시기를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러셨어요. 그러니까 빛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 전기가 흐르고 거기 뭐 저항을 발생시켜 가지고 금속을 통해서 나오는 그 빛도 있지만 이 진리의 빛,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빛은 무엇이냐면은 생명에서 나오는 생명이 발하는 광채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한테 이제 가끔 환자들이 와서 암 진단을 받습니다. 요즘 뭐 엑스레이, 뭐 씨티 많이 찍잖아요. 그래서 뭐가 발견돼가지고 이제 조직 검사하고서 저한테 이제 판정 들으러, 그게 조직 검사 결과가 무엇이었는지 들으러 올 때 저는 앞에 모니터를 보고 있고 옆에 이제 환자가 긴장된 마음으로 이제 듣죠. 뭐로 나왔어요? 예, 종양으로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환자의 눈에서 빛이 한번 깜빡하고 나가다 다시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눈빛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 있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생명이 없는 사람은 눈빛도 없어요. 그래서 교회가 가진 이 빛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생명을 가질 때 나오는 빛입니다. 우리가 비록 여기 이 건물 안에서 지금 있지만 우리에게 빛이 있다면 밖으로 분명히 나갑니다. 이 주변도 알게 되고. 그러나 그것은 우리에게 생명이 있을 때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서 운행하실 때 그 생명은 바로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생명이 나아지고 또 죽음을 이기는 간증들이 말해지는 곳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빛이 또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잠깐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요한 일서로 다시 가겠습니다. 요한 일서 일 장 요한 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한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빛은 또한 사귐입니다. 그러니까 사귐이 없는 관계는 어두움입니다. 생명이 없다는 것이. 해 돋는 동편만 있는, 해 돋는 그 동편이 있는 것이 교회라고 하면 교회는 마땅히 사귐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은사와 직임이 그 사귐 속에서 어, 수행될 때 그게 편안하고 그게 행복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귐이 없는 관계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새해가 열렸지만 이 시간이란 기회가 무한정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빠른 시간들에 내가 사귐이 없는, 없는 관계들 만나고 어, 관계를 어, 맺기 바랍니다. 빛이 있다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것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예, 그리스도의 군대된 교회로서 어, 우리가 마땅히 군대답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진영이 완비되기 전에 우리가 꼭 가져야 될 어, 우리의 과제, 이 빛과 생명과 사귐인 것입니다.